안녕하세요. 꿀단지 슈퍼마켓의 강건엄마 육아일기입니다. 오늘은 가정보육을 하면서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새 책을 하나 장만했어요. 요거는 빅키즈 지식자람이라는 책인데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빈틈없이 스티로폼 같은 걸로 아주 꽉 포장돼서 오기 때문에 파손 없이 잘 도착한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구성과 몇 권의 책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기둥도 있어. 기둥도 있잖아.
자, 요렇게 플랩을 열어서 밤 9시에는 이제 코시아 시간이야.
11시 40분,
이렇게 시계 공부를 하면서 생활 습관도 배울 수가 있겠네요.
12시 45분, 또, 딱, 또.
똑딱, 똑딱, 똑딱. 평화롭고 재밌는 하루, 오늘 무엇을 하고 놀았을까요? 이렇게 시계를 알려줘 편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부지런한 탈 것. 부지런한 탈 것이고 여기도 플랩이 있어서 문을 열어보면 와, 택시를 타고 기차역으로 가요.
엄마, 아가야,
즐거운 여행을 하면 택시기사가 즐거운 여행을 하라고 말해주네요.
기차.
우와, 엄청 긴 칙착칙착 칙칙폭폭 기차도 있고 두둥실 배가 떠 있습니다. 여객선에 탄 걸 환영해요.
배는 어떻게 해요?
여기서 열지 까꿍. 자, 여기 이제 세 번째 거는 뭐냐면 국기 속으로 쏙 해서 세계 각국의 국기를 알아보는 건가 봐요. 어디서 놀고 있을까요?
지금 보면 알록달록 위에는 빨간색, 아래는 파란색 태극 모양.
청소차 똑같아.
바로
요렇게 똑같아.
태극기였습니다. 너는 어디서 왔어? 나는 여기서 왔어. 일본 국기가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 바로 다음 국기로 있고, 중국 국기가 있고, 작은 별들은 어디서 왔을까요? 얘는 바로 미국! 미국 국기가 쏙 들어있어. 어디를 눌러볼까? 버튼을 눌러보라고? 국기가 바람에 펄럭. 아름다운 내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우리나라 꽃 삼천리 강산에 우리나라 꽃 피었네. 이건 뭘까? 김치?
김치 김서방 어디에서 왔나? 배추밭에서 왔지.
일단 이런 사운드가 나오는 북은 아이가 바로 집중하고 멀리서 있다가도 바로 달려올 만큼 흥미가 있기 때문에 이런 사운드 도서가 들어있네요.
이거
다음은 내가 최고지. 동물운동회를 했대.
위에 왜 안 나와?
이건 노래 나오는 북이 아니니까. 여길 열어보면 우와! 점프 대회를 했나봐. 캥거루가 점프, 개구리가 점프, 돌고래가 가장 높이 점프를 했답니다.
오, 사고 났대요. 사고
사고 났대요. 혀 내밀기 경기?
났대요. 어, 사고 났대요.
우와! 길이 혀가 이렇게 길어.
났대요.
개미핥기는 더 길고 카멜레온도 기네. 얘는 화폐가 궁금해 라는 책이고, 모래 닦아줘 이준이가 휴지로.
위에 있잖아.
땡그랑. 동전에 대해서 알려주고요. 50원짜리 동전에는 벼 그림이 있고 벼이삭. 10원짜리 동전에는 다보탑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안 돼. 근데 안 돼.
이준이가 해봐.
향긋한 꽃향기가 솔솔솔. 1,000원짜리 지폐에는 매화가 그려져 있나 봅니다. 다음은 계절은 돌고 돌아.
오.
햇빛이 반짝반짝, 바람이 살랑살랑.
막혔대요. 막혔대요.
이건 뭘까요?
뱅글뱅글.
뱅글뱅글 돌리면 다람쥐도 나오고 꽃이도 나오네.
또 뱅글뱅글.
뱅글뱅글 돌려봐야지. 이준이가 발로 밟으니까 안 돌아가지. 손으로 뱅글뱅글 돌려야지. 진달래도 나오고 꽃이도 나오고.
새우잖아.
자, 알쏭달쏭 내 몸, 내 몸을 공부하는 책인가 봐요.
이런 거 떨어지잖아.
내 머릿속에 뇌는 참 똑똑해요. 우왕! 얼굴 안에는 요런 근육이 있고 빨간 근육.
아, 쓰여졌어. 쓰여졌어.
알았어. 요렇게 뇌는 머리뼈 속에는 뇌가 들어있어요. 뼈 밑에, 근육 밑에는 뼈가 있답니다. 내 얼굴 안에는 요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뱀뱀뱀뱀.
우와, 가슴 속에는 심장과 폐가 있고 얘네들은 쉬지 않고 일을 한대. 심장이 쿵쾅쿵쾅, 심장이 쿵쾅쿵쾅, 폐도 쿵쾅쿵쾅 일을 한답니다. 멋있다. 뱃속에는 뭐가 있을까요? 내 뱃속에는 여러 기관들이 서로 도우며 일을 하고 있답니다. 한번 배를 열어볼까? 이야, 뱃속에는 큰 창자, 작은 창자가 있고 간, 위, 쓸개, 콩팥, 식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얘네들이 소화를 시켜서 내보낸대. 와, 창자, 큰 창자 이렇게 다 플랩으로 열 수 있고 그 안에 지식 정보를 줄 수 있어서 아이들의 지식이 자라날 수 있겠네요. 얘는 도와줘 표지판이라는 책인데요. 엄마하고 같이 엘리베이터를 타요. 띵동! 버튼을 누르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갑니다. 슉슉슉슉슉슉슉 쭈쭈쭈쭈쭈쭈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띵동.
띵동.
다음은 엄마하고 길을 건널 땐 항상 손을 꼭 잡아야 돼요. 혼자 뛰어가면 삐빅! 절대로 안 된답니다. 어린이 보호 표지판 있는 곳에서는 항상 더 조심해야 돼요. 횡단보도가 나타났어요. 횡단보도에 뭐야? 초록불!
초록불이 나오면 엄마하고 같이 건너가요. 빨간불은 삐빅! 건너선 절대 안 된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방방곡곡 심부름 대작전. 할머니 집에 동물 친구들이 많이 모였어요. 동물 친구들은 각자 재료를 구하러 떠나야 된답니다. 오! 배추! 할머니가 배추를 찾아오라고 했나봐. 오! 여기는 고추! 오! 여기는 소금! 소금이 만들어지는 방법. 배추, 고추, 소금이 만들어지는 방법을 알기 쉽게 그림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배추 소금.
자, 이렇게 해서 빅키즈 지식자람이라는 책 간단 리뷰 해봤고요. 이제 이 책을 보시면서 아이들 보게 하면서 학습지도 같이 하면서 스티커북도 하고 종이놀이도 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꼭 눌러주세요.